자, 다 들어온 것 같죠?
예.
아, 요즘 아주
초비상 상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한 6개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아마 남경도 회복이 잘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임남규 선수 빠지고 선수들이 줄부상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0대2로 졌거든요.
그렇죠. 뚫렸어요.
위험합니다. 슛!
좀 못 잡아야 돼.
불면증. 어때? 정우성 씨 전화 안 왔어요?
전화 안 왔어.
그러다가 메디컬 예능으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
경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선수 좀 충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오늘의 지원자들입니다. 나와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와, 대박.
기대가 큰 5명의 지원자인데요.
궁금하다, 실력.
다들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저
본인이 몸 상태가 다 회복되고 다르네.
여러분 최준생이에요. <laughs> 보면서 어땠습니까, 솔직히?
제가 눈여겨본 네, 곽범 선수님도 얘기하시는 걸 보고 나서
또 있어요? 네.
사실 이주인 선수가 보여준 면이 많았었거든요, 그때. 그때 김부경 선수도 이겼는데.
즉석에서 80m 스프린트 대결.
우와, 우와, 우와.
즉석에서 지금 한다고? 진짜로?
가속, 가속.
잡는다, 따라 잡는다. 정대진, 이준희. 아, 정대진, 이준희. 예.
본 사람 제일 빠른.
더 좋아진 것 같다.
더 좋아졌다.
뭐 이런 느낌이니까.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브라질 축구 유학파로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선수입니다. 이겼던 실력자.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아, 눈에 띄게 할머니.
네네네.
와. 감동 스토리네.
오, 시시해져 버렸다.
래퍼다운, 래퍼다운.
조기 축구판에 이제 선수가 돼보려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클럽 대회 두 차례 우승.
아까 봤는데 진짜 축구를 좀 진짜 좋아하시니까 인사 나누다 보니까.
진짜? 와. 이제 우디 고차일드 씨가 어느 정도 실력인지를.
Let's get it! 세리머니 중요해. 약간 많이 준비하셨다.
3단 콤보.
그렇지, 요즘에 유행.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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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리턴.
오, 네이마르 킥. 오, 네이마르.
세리머니. 자, 이제 뭐 배우들 2명 남아 있습니다. 배우들 2명.
예.
임남규 선수님의 안타까운 부상 소식을 좀 들었는데
지금 홀란드, 레반도프스키, 이 저 월드 클래스 선수 패치를 자유자재로 장착할 수 있다.
와.
그게 되면.
예, 자 차주환 씨.
아, 또 잘생겼어.
지금 태훈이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왜? 태훈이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저 먼저 들어가
그래. 들어가.
근데 이렇게 일하는데 아무도 안 잡아. 박수 치고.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못 가! 못 가.
근데 동현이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하는 거야, 보통?
그냥 여러 가지 뭐 조심해. 놓치지 마. 막아.
막아. 11대 11 예, 경기 테스트입니다. 실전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진짜다.
자, 일로 모이실게요.
민호야, 4개, 4명, 4명.
4명, 4명.
자, 나가자.
오케이.
민호야, 나가자, 나가자. 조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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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깅. 오케이.
Good, good, good.
와. 됐어, 끝. 됐습니다. 밀고! 아우!
오야. 키퍼만 했어? 중고등학교 선수부. 근데 지금 몇 살이지?
자, 들어오실게요.
5명이 함께 하니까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손흥민 선수 아시죠? 손흥민 선수 한국에 뭐 왔을 때 뭐 우리 영상에 보면은 뭐 일단은 그 원하는 포지션은 뭐
현석이 이제 맨날 붙었는데 절더라고요.
뭘 어떻게 하기야?
하는 거 보고 저희가 이제 뭐 밖에서 지시도 할 거지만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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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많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다치고 그에 해당하는
준이 좋다!
와, 우디 좋다.
아니, 키퍼 목소리 좋다. 여기도 다 들리네.
아! 형 우디.
우디 호흡 정리해.
호흡하고 호흡하고 천천히.
오케이. 좋아, 좋아. 플레이가 이렇게 시원해지나?
에너지가.
플레이가 너무 시원해지는데?
준이 오른발이죠?
오른발잡이.
다행이다. 평생 안 잘.
다 자기랑 캐릭터가 달라야 되니까.
킥 나온다, 킥 나온다. 선출킥, 선출킥.
선출킥, 킥이다, 킥이다. 정확해.
아, 진짜 빠르다.
아, 아깝다. 좀만 더. 약간 불안했는데 한 방에 그냥.
그렇지. 봤다, 봤다, 봤다. 또 잡아, 또 잡아, 잡아. 야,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돼.
야, 빨리 돌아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3개월 만에 돌아와, 3개월 만에.
양기형 화이팅.
와, 이준이 진짜 폭발력 있다.
와, 진짜 엔진 같아요. 페라리 같아, 페라리.
저거 하나만 해도 벌써 세요. 저거만 옵션을 가지고.
이건 누가 들어와도 다 세진다.
조원이 나이스.
아, 형이 뭐야. 이거 좋아.
자, 나가실게요.
유진이 화이팅!
팬이에요. 팬이에요. 이쪽에서 많이 뛰어주세요.
아, 근데 방금 경기하면서 확실히 느꼈어요. 보통 이제
큰일 났다. 아, 밟았다.
범석이?
범석이가 누운 거면 이거
범석이 형이 누웠다고?
무릎 아니에요, 무릎?
아, 잠깐만, 뭐지?
승우 나이스!
투지, 투지.
하네. 쌩쌩해.
됐습니다.
아, good. 너무 빠르다 진짜.
진세영님이 엄청 기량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확 올라.
네.
자, 우리 뉴벤져스 키퍼가 바뀝니다. 네. 아, 차지환 선수에 대한
좋았죠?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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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자, 반격에 R&D에게 주고.
아, 흔들리네요.
왼쪽 공간으로.
지연, 지연, 지연.
자, 뒷공간. 네.
딱 그렇죠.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방태훈, 방태훈. 자, 1대1. 방태훈, 방태훈.
나와도 돼요.
자, 1대1 슛.
그렇죠.
아, 실점합니다. 뉴벤져스 실점합니다.
안쪽보다는 측면 쪽에 같이 조금 각을 좀 줄여줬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죠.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잡았어!